여러분 반갑습니다. 블라인드에 재밌는 사연이 하나 올라왔더라고요. 이것도 스탑널커 유형 중에 하나인데 케이티 다니는 분이고 일단 남자로 일단 보입니다. 글 내용을 보면 만약 이 년 사귄 여친이 프로포즈를 얼마 남겨놓지 않고 갑자기 나 사실 전에 결혼식 올린 적이 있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? 믿기지가 않고 내가 이걸 받아들여서 이해하고 잘 살 수 있을까요? 결혼 생활한 건 아니고 식까지만 올렸다네요. 유유. 그래서 우리 결혼식은 안 하고 싶다고 하네요. 가족끼리 소규모로 하는 건 가능. 앞으로 지난 일에 대해서는 더 묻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하네요. 대신 자세하게 한 번은 얘기해 주기로 했습니다. 라는 글입니다. 그러니까 이 글에 어, 좋아요가 좀 많이 달렸네요. 비씨카드 못 살지. 그러니까 원래 글 쓴 분이 다시 등장합니다. 그런데 아이디가 보니까 맑은 영혼의 요정, 그리고 여기다가 이모티콘도 있네요. 그런데 뭐라고 답변했냐고 하면 식까지만 올렸다고 해도, 그러니까 또 제 댓글이 그래도 돌싱인 거네. 저걸 저때까지 속인 게 더 소름. 이 년 동안 속인 거잖아요. 또 그 다음에 댓글, 이것만 속였을까? 그렇죠. 다른 것도 많이 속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사람 속이고 거짓말하고 기만하고 이런 것도요, 습관이거든요. 자, 그러니까 다시 글 쓰니까 등장합니다. 착한 사람이야. 이상하다. 처음에 글 쓴 사람이 본인이 남자처럼 했잖아요. 그런데 계속 그 제 댓글을 보면 실드를 치고 있어요. 또 여기에 제 댓글 도레이 첨단 소재. 착한 사람이다 이러고 있네. 너 호구냐? 또 신엽인 사람이 속아서 결혼하는 게 말이 되냐 하니까 또 여기 글 쓰니까 상대방이 사기를 친 거라고 하니까 또 다른 분은 너한테도 이 년 사기 쳤잖아. 그런데 제가 볼 때 이거 보니까 계속 실드 치는 거 보니까 이거 본인입니다. 한화생명분은 이거 눈치채신 것 같아요. 남녀 바뀐 것 같은데 너 얘기지 하니까 글쓴이가 아니라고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삼성전자 현자가 나타났습니다. 남자는 닉네임에 요정 플러스 이모티콘 따위 쓰지 않습니다. 어, 남자들은 그런 거 안 쓰죠. 여기 이모티 이거예요. 아이디가 맑은 영혼의 요정. <laughs> 본인이야, 본인. 본인 얘기시라면 하루라도 빨리 남친한테 솔직히 말하세요. 이거 숨기면 이혼 사유예요. 좋은 사람 놓치기 싫은 건 이해되지만 늦게 오픈할수록 배신감이 더 올 것 같네요. 라는 글입니다. 이거 관련된 내용이 또 있는가 찾아보니까 예전에 케이비에스 예능의 연애참견 시즌 쓰리 백오십이 회에도 유사한 사연이 있었더라고요.
남자친구와 이 년째 열애 중인 고민녀의 사연입니다. 고민녀는 만난 지 이 주년이 되던 날 프로포즈를 받는다. 그러나 고민녀는 곧바로 커플링을 빼고 이별을 선택한다. 사실 고민녀는 과거 이혼했던 사실을 숨겨왔고 이것 때문에 남자친구의 청혼을 거절한 것. 정말 못됐습니다. 어? 아니, 이 년 동안 숨기고 돌싱인 거 숨긴 거잖아. 앞에 블라인드 사연은 어제 올라온 거거든요. 유사 케이스죠. 그런데 또 찾아보니까 나는 솔로 십삼 기 순자. 이 사람은 본인이 돌싱인 거를 숨기고 나솔에 출연했나 봐요. <laughs> 혼인 이력 숨기고 출연. 진심으로 사죄. 뭐 그래서 기사 내용을 보니까 통편집을 당했대. 야, 아무리 그래도 나는 솔로 출연하는데 돌싱을 숨기고 출연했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? 이거는 분명히 들키는데 참 어이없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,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좀 기사를 보면 요즘은 이혼 같은 경우도 오픈런을 한대요. 요즘 우리나라 이혼 정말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협의 이혼을 할 때는 배우자와 함께 출석을 해야 된대요. 그래서 가정법원 아침마다 장사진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조금만 늦게 가더라도 하루 종일 출석해야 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실제 우리나라의 지금 혼인 및 이혼 건수를 보니까 이천십팔 년도 이십오만 건 결혼인데 이혼이 십만 건, 이천십구 년도도 이십삼만 건 혼인에 십일만 이혼, 이천이십 년도도 이십일만에 십만 건 이혼, 이천이십이 년도 십구만 혼인 건수에 구만 이혼. 그러니까 한 해로 봤을 때 혼인 건수하고 이혼 건수 비율이 오십 퍼센트 약간 안 되는 수준이에요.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는 거죠. 그리고 아마 이런 사례가 많이 발생할 수 있어요. 지금 통계청 자료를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도 혼인 이혼 통계를 보면 영에서 사 년 사이에 이혼하는 비율이 십팔 점 육 퍼센트입니다. 그리고 오에서 구 년이 십팔 점 영. 우리가 통계적으로는 신혼부부를 오 년 이내인 경우를 보거든요. 그러니까 다섯 쌍 중에 한 쌍 정도가 오 년 이내에 이혼을 하는 거예요. 엄청나죠? 근데 이 경우 같은 경우는 혼인신고를 한 케이스잖아요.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요즘은 결혼식을 하고 난 이후라도 혼인신고를 바로 안 하는 경우도 엄청나게 많아요. 그것까지 감안한다면 오 년 이내에 이혼하는 사람이 뭐 정확한 데이터는 안 나오던데 한 이십오 퍼센트? 삼십 퍼센트까지도 되지 않겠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어 제가 볼 때는 뭐 국내 결혼도 그렇고 국제 결혼도 그렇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확인해야 되고 녹취도 저는 해야 되지 않겠냐 그런 생각이 저는 들고요. 그리고 이런 경우 어떻게 되는가 법적으로 제가 좀 보니까 법제처 자료를 제가 가져왔습니다. 아내가 결혼 사실을 숨기고 결혼을 했다면 아내의 기망행위로 인해 결혼한 것이므로 결혼의 취소 사유에 해당한답니다. 이제 저도 뭐 법을 잘 모릅니다만은 무효 취소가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. 자, 혼인 취소로 법률혼이 해소되는 경우 장래의 혼인관계가 해소되는 것과 달리 혼인의 무효의 경우 처음부터 상대방과 혼인을 한 적이 없었던 것. 근데 지금 이 경우는 무효가 안 되고 취소래요. 즉 이렇게 해서 이혼을 하게 되면 서류상으로 이혼남이 되는 거예요. 판례가 그렇대요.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무효로 해주는 게 맞지 않나. 아니, 여자가 사기쳐가지고 속아서 결혼했는데 이혼남 딱지가 붙는다? 이거는 개떡 같은 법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드네요. 하여튼 대한민국 <laughs> 지금 하여튼 뭐 국내 결혼 하시는 분들, 물론 국제 결혼도 제가 볼 때 이 부분은 확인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나중에 이런 것도 녹취를 해놔야 그게 나중에 어떤 분쟁이 생겼을 때 좀 방어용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. 네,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